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 해운대에서 요트 투어 사업을 하고 있는 송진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원래 전혀 다른 사업을 하고 있었고요. 소위 말하는 이제 신재생에너지, 전기 쪽에 풍력, 태양광 관련한 사업을 한 10년 넘게 하다가 처음에 7, 8년 전에는 소위 말하는 투잡으로 취미로 요트 투어 사업 시작하다가 4, 5년 전부터 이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고, 앞으로도 이제 이 사업으로 주력으로 계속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산에가 아마 거의 최초로 시작됐다 보시면 될 거고요. 요트에서 손님들을 모시고 이제 해운대 광안리 이제 투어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예전에 유람선처럼 이래 보시는 것을 고급화된 배들로 이제 손님들을 모시고 관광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프라이빗하게 독배로 빌리면 코스별로 부산에 있는 달맞이, 오륙도 이런 원하시는 공간을 또 투어를 해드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낚시를 원하시면 낚시, 물놀이 해서 요트에서 이제 일반 분들이 이제 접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관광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사업이 마리나업이라고 하는데, 마리나업이 우리나라에 도입된 지 한 10년 정도밖에 안 됐고요. 연간 부산 같은 경우는 한 100만 명 정도 지금 요트장으로 요 상품이라든지 이벤트를 이용하시러 오시는 분들이 한 100만 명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타업체들은 그냥 몇 시간에 손님들 태우고 투어만 하는 그 일이 가장 쉽거든요. 어떻게 운영하는 데서 가장 쉬운 코스인데, 저희는 좀 다르게 이제 마케팅적으로 다른 시장을 좀 생각해서 프로포즈라든지 웨딩 촬영도 좀 하고요. 파티 위주로 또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직원들이라든지 제가 좀 안전하게 운행하면서 폭죽 해드리고 비눗방울이라도 서비스 해드리고 촬영할 수 있는 소품들 같은 거 저희가 좀 해드리고, 이제 애기들, 학생들이나 유아들 오면 풍선 같은 것 제작해서 갈 때 드린다든지 다 업체들이 안 하는 그런 서비스를 좀 하고 있는 있죠. 제가 너무 많은 걸 얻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부산의 지역민도 타러 오시겠지만 거의 전국에 계신 또 외국분들도 좀 많이 오시거든요. 관광객이 거의 95% 이상 차지합니다. 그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오시겠습니까? 관광, 저희가 어디에 관광 가고 놀러 가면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오지 않겠습니까? 그분들이 그 모습에서 느끼는 게 굉장히 많아요. 제가 너무 좋은 에너지를 받거든요. 너무 기분이 좋아집니다. 제가 다른 일을 하고 사업을 할 때는 일에 대한 스트레스라든지 업무에 대한 그런 게 있었는데, 요트 사업하면 일단 저희한테 수익을 내주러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맑고 웃으면서 오세요. 그러니까 그 에너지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조금 더 나은 서비스를 해드리면 그분들이 더 만족하고 웃으면서 가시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딱 느꼈던 게, 아, 원체 바다를 또 좋아했고 취미로 뭐 스쿠버라든지 보트도 타고 했다. 이 업을 하고 손님들에게 뭐 제가 가질 수 있는 좋은 서비스를 해드리고 그분들한테 좋은 에너지를 저희가 받거든요. 기분이 좋습니다. 예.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마케팅, 손님을 유치하기 위한 마케팅은 실질적으로 올해부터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결과물이 이제 조금씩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물론 올해 하반기는 비수기이기 때문에 매출이 지금 매출보다는 작을 거지만 작년, 그작년보다 나을 거고, 저도 이 사업의 마케팅이라는 걸 좀 더 배우고, 그래서 작년 기준에서보다 무조건 더 나아질 거고, 지금 이미 작년에 매출은 도달을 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도와주고 계셔서 무조건 나아질 거고, 마케팅도 좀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끼리 하는 말이 있습니다. 1, 2, 3등, 뭐 1, 2, 3, 4등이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는 게 목표고요. 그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뭐 마케팅이라든지 서비스라든지 더 열심히 해서 할 거고, 그걸 갖춰서 뭐 5년 뒤, 10년 뒤에 다시 찾아오는 손님, 그분들이 위해서 뭐 올해는 이 배를 모셨다면 열심히 1, 2년 벌어서 또 신형 요트 또 구매해서 다시 한번 재구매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그게 저의 뭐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선장 송진성입니다. 지금까지 제 요트문을 이용해 주시고 방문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오실 분들 더 철저하게 준비하고 재미있는 프로그램과 안전하고 친절한 서비스로 모시겠습니다. 부산 최고의 요트 투어, 요트 이벤트 업체 요트문으로 꼭 오세요.